다.
이야, 잘하네.
잘한다.
또 뭐가 있지?
와,
사자 써봐, 사자.
사자.
응, 사자.
사자는
<laughs> 시옷자.
사, 자,
응, 잘했어.
와, 아이고야.
하마 해봐, 하마.
가마,
누가 이리 잘하노?
근데 위에 거부터 먼저 써야 돼, 하마.
하,
하마.
마.
서, 서.
손 좀 어릴 것 같은데.
시옷에 어.
시옷에, 어, 뭐야?
어. 서, 서. 엄마 하나 써줄까?
어, 보여줘.
서.
서?
써봐, 승원이가 서.
서.
어, 사 쓰다가 써 돼버렸네.
잘못하면 여기 그리.
어, 요렇게, 요렇게 돼야 돼.
사, 사,
승원아, 아, 아, 아이 써봐, 아이.
아이, 아이, 아,
어, 아이. 아이. 아이.
아.
음.
아, 이. <laughs>
<laughs> 어, 잘했어.
승원아, 이. 잘하긴 잘했는데, 이하고 이렇게 가야 돼.
어, 이렇게 써야 돼.
이건 아니고, 이.
똑바로가 으이지 이렇게 돼버렸잖아.
응.
어, 승원아, 그만.